나온다.
아, 신발.
오.
어, 뭐야, 최신가 왔네.
오.
아이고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래 기다렸어요?
춥겠다.
너무 춥겠다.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크리스탈 클리어.
안녕하세요. 우리는 CLC입니다. 네, 저희 너무 오랜만이죠. <laughs>
진짜 이게 너무 익숙하지 않아요? <laughs>
그렇죠. 우리 멤버들 너무 오랜만이어서 팬분들께 그냥 살짝 인사 좀 해드릴까요?
네.
아니요, 그냥 뭐 승연 언니 한번 먼저 대표로?
안녕.
오래 기다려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오랜만인데 저희가 지금 세 번째 음악 방송 끝났잖아요. 아, 이게 참 재밌네요. <laughs> 또 오랜만에 첼시 여러분들도 만나고 저희 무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어땠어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이렇게 어떻게 지냈어요?
저요?
바빴지, 바빴지요.
저요? 저 작년에 드라마도 찍고 부잣집 아들 봤어요?
그쵸?
네, 그리고 I Dream도 솔로곡도 냈었고요.
맞아요.
그리고 드디어 컴백했습니다. 기분이 너무 좋아요.
그쵸. 너무 오랜만에 하는 컴백이라서 여러분들을 너무 기다리게 한 것 같아서 그쵸. 미안해요. <laughs>
진짜 미안해요.
우리가 앨범 준비했잖아요, 이번에. 그럼 생각나는 거 있어요? 제가 대본을 받았어요.
<laughs> 이번에는 저도 뭐 눕방에서 얘기했는데 이번에 사실 다른 컴백보다는 시간 되게 많았어요. 근데 저희 쇼케이스에서 엠넷 쇼케이스에서 저희 무대 보셨잖아요. 이번 춤 그 노래 세 곡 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춤들이 동시에 배웠어요. 그래서 되게 정신없게 배웠어요. 그래서 많이 힘들었죠. 저는 개인적으로 힘들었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지.
힘들었습니다.
네.
네, 매우 힘들었고요.
<laughs>
굉장히 안무가 한 번에 세 개를 외우려다 보니까 헷갈리기도 하고 막 머리 막 안 돌아가고 다들 힘들게 준비했지만 또 잘 마쳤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진짜 뿌듯했어요.
그쵸? 그거 보셨어요? M2 쇼케이스? 네. 어떤 Like It이랑 쇼랑도 있잖아요. 뭐가 제일 좋아요?
네, 맞아요.
쇼, Like It 다. 그쵸?
역시 취향이 다 다르죠?
그쵸? 다 괜찮죠? 다 괜찮은 걸로.
다 좋은 걸로. 다 좋은 걸로 해요.
네, 우리가 뭐지?
어.
이렇게 오랜만에 미니 팬미팅으로 여러분들 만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.
요! 뭐죠?
<laughs> CLC에게 물어봐 라는 코너인데요.
물어봐.
저기 상자가 들어와서 이제 멤버가 우리 누가 뽑을까? 은빈이 하나 뽑을까? 네.
응짱.
은빈이랑 유진 언니 하나 뽑자요.
왜 이렇게 패딩 색깔 귀엽냐? 나도 좀 밝게.
칙칙.
여기 밝아. <laughs> 안에 있는 걸로.
유진이 멀리, 아, 은빈이 멀리 있어도 알겠다, 은빈인지. 아,
나도 귀여운 색 입었는데.
왜 이렇게 준비해온지 알아요?
은빈이 먼저 읽어줄래?
즉석에서 물어보면 말 안 하니까.
그쵸? 까먹으니까.
예. <laughs> 예은 드라이버가 멤버들을 태우고 가장 가보고 싶은 장소는?
어디? 어디 거? 동두천?
동두천.
틀렸어요. 저 강원도 가고 싶어요. 멤버들이랑 바닷가 보고 싶어요.
강원도.
바다가 보고 싶어요. 그게 괜찮지 않아요?
겨울바다 가고 싶어.
사실 제가 이번에 우리 준비 막 시작할 때쯤에 계속 얘기했는데 우리 제발 차 타고 어디 좀 다 같이 놀러 갔다 오자고.
그니까.
그리고 승연 언니가 게장도 잘 똑바로 안 먹어봐서 게장도 다 같이 먹으러 가자고.
저 게장 먹어본 적 없어요.
진짜 맛있는데.
제대로. 아, 안 신기한가?
네.
아, 네, 다음 질문으로.
아니 엘키랑 소은이도 먹었는데. <laughs>
그니까, 하여튼.
은빈이가 성인 되고 나서 술을 마셔본 적이 있는지, 있다면 본인의 주량은 어느 정도인지 알려주세요.
아도.
저는 그 M2 쇼케이스에 나왔던 것처럼 언니들이랑 술을 마셔봤는데
그러니까 주량을 알 정도로 마셔보지 못해서 아직 주량을 잘 모르겠어요. 저 모르게 마시면서 막 한 잔, 두 잔 이렇게 세면서 마시지 않잖아요.
막 웃으시는데요, 막.
근데 내 옆에서 봤을 때는 반병 정도?
아, 역시 언니. 역시 언니.
자꾸 유진 언니가 저보고 너 술 생각보다 못 마시는 것 같아. 계속 계속 이래요. 주량 부심 부려요.
별로 좋은 거 아닌데?
제 생각이 비슷하거든요.
우리 그 방송 했잖아요. 같이 술 마시는 방송. 거기 보면 얼굴 제일 빨갛지 않아요?
유진이.
빨간 벽 색깔이랑 똑같던데?
그 랍스타 모자랑 똑같아요. 빨간 거랑 취한 거랑은 달라요. 저 그때 제일 멀쩡했었을 거예요.
유진이 얼굴 제일 빨갛던데.
그쵸.
맨날 저래.
제일까지는 아니지만 멀쩡했어요.
맨날 저래.
제일까지는 아니고.
제일?
알겠습니다.
뭐 우리 은빈이는 아직 우리랑 뭐지?
많이 마셔.
마실 나이들이 많아서 저희가 천천히 확인할게요.
네, 맞아요.
없어요. 다 그냥 기를 만큼 기르고 투톤 되면 투톤 되는 대로 기다렸다가 까만 머리가 많이 나오면 잘라버릴 거예요.
머리가 아파.
흰 머리를.
이거 예은이 생각이에요, 근데. 네. 저야 예은이 생각.
자,
질문은 제가 지금 왜 하나 더 뽑으려고 하냐면 제 질문은 이번 앨범 활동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다음 활동 때 해보고 싶은 머리색 있나요?
네.
마음이 잘 맞았네.
너무 비슷해서.
다른 거 뽑아.
다시
뽑아, 뽑아. 너 뽑아.
나는 우연도 흘려보내기는 싫은 밤의 경도 흘려다리디디 바리다 벌써 가사 몰라요.
빰, 빰.
<laughs>
이 노래 사실은 오늘 밤이가 있잖아요. 그 안무 진짜 저희가 이 노래 안무 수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.
진짜 많이 했죠.
근데 안 틀리는 부분이 이 부분이야.
거기만 수정이 안 됐어요. 그래서
그래서 우리 항상 다 틀려도 오늘 밤 자동으로 다 막 똑같이 해.
거기가 제일 자신 있어요. <laughs>
자, 질문 뽑았습니다.
질문?
야!
특이해요.
뭐야?
작년엔 롱패딩, 올해는 숏패딩이 유행인데 멤버들 취향은 어떤지 궁금해요.
네.
각자 둘 중 어떤 게 더 좋아요?
저 롱패딩.
사실은 숏패딩 되게 예쁘잖아요.
맞아, 맞아.
맞아, 진짜 예뻐요.
근데 살기 위해서 롱패딩.
너무 추워.
맞아요.
난
아니,
진짜 막.
롱패딩.
예쁘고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따뜻하면 돼요.
맞아요. 따뜻한 게
그쵸?
맞아요.
최고예요.
뼈가
입고 롱패딩 하나 더 입어요. 저는.
저 오늘 원래 코트 입으려고 오늘 미니 팬미팅 사복인 줄 알고 코트를 입어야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서 안에 긴팔을 하나 입고 그 위에 가죽 자켓을 입고 그 위에 청 자켓을 입고 그 다음에 코트를 입었었다가 그냥 포기하고 롱패딩 입었어요.
좋은 생각이었어요.
잘했어. 또 질문 있어요?
다 입을 수 있나요? 그렇게 들어가?
다 입을 수 있어요.
있어요. 이거 생각보다.
제가 제 연습생 시절에 진짜 엄청 두껍게 입었었어요. 바지도 안에.
엘키는 연습할 때 보면은 잠시만요 하고 벗는데 벗으면 또 나오고 잠시만요 벗으면 또 나와요.
바지 안에.
엄청.